새로운 단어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JSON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바스크립트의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JSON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JavaScript Object Notation을 줄임말인데요. JSON 이렇게 줄인 건데요. 자바스크립트 객체 표기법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아직 이 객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JSON이라고 하는 걸 토대로 먼저 객체라는 거에 대한 개념을 좀 잡기 시작해 나갈 건데, 일단은 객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임시정의예요. 그러니까 이 내용이 객체의 모든 내용을 다 설명하지는 못하지만 JSON에 가장 부합하는 특징만 설명한 거예요. 어떤 변수 안에 다른 하위 변수를 내장하는 특수 변수예요. 근데 이것만 놓고 보면 이제 배열이랑 좀 비슷해요. 근데 배열 같은 경우는 인덱스 번호로 구별을 하고요. 그렇죠? 어떤 변수 안에 들어있는 그 하위 원소들을 인덱스라는 걸로 구별하는데 JSON은 그 변수 이름을 그대로 가져가요. 그래서 배열 같은 경우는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해서 0번째, 1번째, 2번째, 3번째, 4번째 이렇게 있는 건데 JSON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으면 A는 5, B는 10, C는 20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서 얘가 만약에 K다 그러면 배열은 K의 0번째 이렇게 접근하는 거였죠. 얘가 만약에 뭐 X다 라고 하면 JSON은 x.a, x.b, x.c 이런 식으로 안에 들어있는 원소들을 이름으로 직접적으로 접근을 해요. 하위 데이터에 접근하기 위해서 점으로 구별한다. 그래서 JSON은 어떤 변수 안에 하위 변수를 내장시키기 위한 자바스크립트의 표기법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바스크립트의 그 분류상 사실 배열도 객체의 일종이에요. 객체의 일종이에요. 자, 그럼 JSON이라는 걸 어떻게 만드느냐? 변수들의 그룹이에요. 중괄호를 열고요. 이름 콜론 값, 콤마, 이름 콜론 값, 콤마 이런 식으로 원하는 만큼 나열합니다.
하위 변수 이름을 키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값이니까 value죠. 그래서 어떤 책에서는 JSON을 키와 value의 쌍으로 이루어진 자료 구조다라고 정의하기도 해요. 자, 원칙적으로는 요 키 이름은 따옴표로 감싸는 게 맞지만 키 이름에 띄어쓰기나 대시가 없는 경우는 따옴표를 생략해도 돼요. 자, 그래서 이제 student라고 하는 하나의 객체 안에 JSON을 걸고요. 중괄호를 열고 studno는 10101, grade는 1, name은 학생 1, phone no는 이렇게 있다 라고 하면 이 하위 데이터들에 접근하는 방법, 첫 번째는 객체 이름 점 키 이름 이런 식으로 student.studno, student grade 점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일반적이에요. 네, 하위 변수 이렇게 들어오죠. 근데 이제 두 번째 방법은요. 이 키 이름을 마치 배열의 인덱스처럼 쓰는 거예요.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해요. 둘 중에 어떤 걸 더 먼저 많이 쓰던 건 상관이 없습니다. 결과는 똑같기 때문에요. 근데 자바스크립트에서는 대체적으로 이 방법들을 많이 선호를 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front 하면서는 안 해봤는데 backend 하면서는 이 방법을 되게 많이 썼어요. 많이 써요, 저는. 왜냐면은 이렇게 마치 배열 인덱스처럼 사용하면은 이런 게 돼요. 키 이름을 문자열 변수에다 담아요. 그래서 student에 대해서 key name을 가져와라 라고 하면은 여기에 할당되어 있는 게 phone no잖아요. 그럼 요 값을 가져와요. 근데 이렇게는 안 돼요. 어떻게냐? 이걸 점으로 접근하지는 못해요. 점으로 접근하면은 student 안에 진짜 key name이라는 게 있는지를 보려고 들어요. Key name. 근데 없잖아요. 그럼 얘는 undefined예요. 즉, 이렇게 배열 인덱스처럼 쓸 때만 변수를 통해서 간접 접근이 가능하다. 그럼 이제 이거를 응용하면 JSON 데이터도 탐색이 가능해요.
자, 자바스크립트 명령 중에요. object.get one property names 하고서 얘를 통째로 던져주면은 요 이름표에 대한 배열을 반환해요. 요만큼만 실행하면 이름표만 가지고 배열을 만들어요. 배열이라는 거는 모름지기 반복문 돌려야 인지상정이죠. 자, 이 키라고 하는 게 요거의 배열이에요. 이걸 가지고 반복을 돌려요. 그럼 K는 뭐겠어요? 이거 하나하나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요 keys라고 하는 배열이 위에 이거고요. 이걸 가지고 반복 돌리면 K는 하나하나가 되죠. 그러면 student의 K번째라고 하면 JSON도 반복문으로 탐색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이게 조금 어렵다 싶으시면요. 어려운 방법으로 갈지 헷갈리는 방법으로 갈지 둘 중에 하나예요. 자, 세 번째 for문입니다. 배열은 for of, JSON은 for in. In이에요? Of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맨날 헷갈려요. 자바스크립트 만진 지가 지금 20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헷갈려요, 이거. 개인적으로 모 아니면 도일 때는 굳이 안 외워요. 해봐서 틀리면 바꾸지 뭐. 그런 마인드라서. 자, 이렇게 바꾸면 요 JSON을 가지고 이렇게 K에다 담았죠? 그러면 이 K가 JSON의 이 이름표들이 돼요. 그럼 student의 K라고 하면 JSON도 탐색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가 이제 JSON의 개념인데, 이 JSON은 여러분들이 만드는 이제 front 하고 backend. Backend는 누군가 만들어 주겠죠. 네. 얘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backend한테 뭐 좀 해주세요 라고 backend URL로 접속을 해요. 이걸 이제 요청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면은 backend는 그거 요청을 뭔가 투구투구투 합니다. 요청은 크게 넷 중에 하나예요. 저장, 수정, 삭제, 조회. 넷 중에 하나예요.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이거를 CRUD라고 해요. Create, Read, Update, Delete. 그 다음에 그럼 backend는 결과를 줘요. 그럼 front는 그 결과를 받아서 화면에다 출력을 해요. 이게 웹페이지 기능 구현의 가장 기본 구조예요. 얘는 결과는 무조건 JSON으로 와요. 자바스크립트는 JSON을 못 다루면은 할 수 있는 게 1도 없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에요, 진짜. 지금 네이버 메인 페이지인 건데요. 여기만 해도 벌써 이렇게 구조가 좀 단순하긴 한데 status 콜론 200 JSON인 거죠. 자, 이런 것도 있고 이게 뭐에 대한 데이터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어쨌건 JSON으로 이렇게 쭉 떨어지고 있죠. 대충 보니까 이제 그 네이버 쇼핑 관련된 어떤 정보인가 봐요. 웹페이지 하나를 구현하는데 JSON이 수십 개가 들어가요, 진짜. 그래서 JSON에 대한 개념은 좀 잘 인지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시간이 이제 34분이니까 요거 이제 하나까지만 하고요. JSON은 이제 내일 나머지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내일 이제 함수라고 하는 개념까지 내일 정리를 할 거예요. 자, 남은 시간 요거 실습, 요거 파일 하나만 체크해 보시고요. 정리 다 되시는 대로 이제 네, 퇴실 하시는 걸로 할게요. 네, 여기까지요.